뭐 자기개발 뭘 해라, 뭘 읽어라, 뭐 그다음에 뭐 돈을 얼마 버는 법 알려줘라 이게 아니라 어머 방송 삼사오육 그 세대에 우리들 살아가는 평범한 이야기들이 너무 너무 재밌겠다 이런 기대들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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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히나 인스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너무 막 자기개발, 수익화 이런 거에 너무 지쳐 있어서 그냥 일상에 대한 이야기도 약간의 그린 거야.
아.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런 이야기가 더 하고 싶어.
음, 맞아.
그렇지.
음.
사실은 뭐 내가 뭐 시니어
음.
구수한.
인공지능 뭐 이야기해도 그게 절대 재밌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거든.
인공지능이 뭐야 복권 야 로또 번호 알려줘 그래가지고 딱 알려줘.
음.
대박 얼마나 재밌니? 뭐 안 재밌어 재밌긴. <laughs>
나는 평소 때 로또
아니 그래서 사셨어요? 그래서?
아니 이제 살려고 그러지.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내가
그 할 때 카톡으로 내한테 이번 주 로또 번호 이러면 내가 알려줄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자, 어,
<laughs>
분석해줘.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컨셉을 자기 개발이 아닌 전원일기로 잡았습니다.
저는
저희.
전원일기?
네. <laughs> 구수한,
양수리
나만 아, 전 전원일기 음악 흐르고
네, 양수리의 구수한 그, 예, 된장 냄새 나는 방송으로.
진짜 로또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어떤 식으로든지 답은 줄 건데 책임지라 하면은 지가
음. 음.
책임 못 지지.
책임진다고 할까?
아니, 그런 거를 물어보면 재밌을 거 아니에요 프롬프트에.
어, 그거 한번, 어, 두 분이 그거 한번 조사해 갖고 한번 와주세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프롬프트의 가장 큰 제일 먼저 이렇게 중요한 요소 자체가 페르소나를 주는 거거든.
역할 주는 거.
음, 맞아, 맞아.
역할을 주는 거라고. 그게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음.
음.
이거 그려줘, 이거 말해줘 이것만 하지 페르소나를 잘 안 주거든.
음. 음.
그러니까 역할을 주고 구체적인 상황을 설정해 준다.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근데 역할을 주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어. 나는 소설가야, 나는
음.
어, 음,
수필가야, 나는 칼럼니스트야 이런 식으로 역할을 주는 방법이 있고, 너는 과학자야, 너는 수학
음. 음.
음, 음.
선생이야 이렇게 챗지피티가 어떤 롤을 가지게끔 하는 거예요. 두 가지 정도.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챗지피티야, 너는 로또 분석가야.
음. 오, 오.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나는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창업 자금이 조금 더 필요하거든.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는 분석가잖아.
아, 배고파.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그 일 등 했던 분석 그 번호 다 분석해서 나한테 확률 제일 높은 걸로 열 개 정도 알려줄 수 있겠니?
해줄까요? 아니, 번호를 주긴 줄 건데
아, 근데
번호 주겠지.
그게
아니 해보고 싶은데?
해봐.
그냥 어,
아니,
<laughs>
해보세요. 그냥 막 던질 것 같은데 그냥.
어,
그 형준이가 그때 보여준 게 좀 체계적으로 자기가 이 번호를 이야기하는 체계성까지 알려줬었어요.
음. 네. 오. 오. <laughs>
볼까? 아니 난
자, 오늘
너는 한국의 로또 전문 분석가야.
생활 속 왜냐면 생활 속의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과거 십 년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다음 주 당첨 확률이 가장 높은 번호를 다섯 개 추천해줘.
자, 오늘 썸네일 나갑니다. 로또 번호 공개합니다.
썸네.
저희가 이번 주 일 등하는 로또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 등하는 로또 번호는요?
예, 일단은 도망가는데.
아 도망가?
네?
저는 로또 분석가가 아니면 로또 번호를 예측하는 건 확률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아!
과거의 당첨 번호를 분석하는 것은 일부 패턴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러한 패턴이 미래의 당첨 번호를 예측하는 데 유의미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는 매우 의문스럽습니다.
오. 음.
이 자식이. 야, 나 유료 회원이야.
어, 근데,
어.
<laughs> 네.
근데 여기는 봐봐. 지금 봐봐. 이천이십사 년에 자주 나오는 나눔 로또 번호에 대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해가지고 열 개를 줬어.
어, 무료 버전이세요?
음.
얘 유료지.
유료 쓰세요?
네, 네. 아니, 내가 쓴 게 아니라
음, 아니.
네.
우리 전자책 작가 쓰시는
네.
과거 일 등 당첨 번호를 검색해서
섹스는.
얘가 사람 가리네.
봐봐.
다음 주 확률이 높은 로또 번호 열 가지를 알려줘.
사십삼 번은 각 백사십 회 나왔고 삼십사 번은 몇 회 나왔고 이렇게까지 분석해줬어. 번호마다 몇 번이 나왔는지를.
어, 질문도 이렇게 심플하게 했는데?
음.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당첨 빈도가 높았던 숫자들을 좀 나열해달라는 건데.
음.
음.
이천이십사 년에 자주 나오는 나눔 로또 번호에 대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호들 중에서 육, 칠, 십 뭐 이런 게 나왔대. 그런데 여기서 이십칠 번은 사십삼 회 백사십삼 번 나왔고 일 번과 사십삼 번은 백사십 회 나왔고
음.
여기도 사십삼 번이 자주 나온다고.
삼십사 번은 어 그러니까 그렇게
봐봐.
오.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통계가 있긴 있는 거야.
사십삼 번.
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이
사십삼 번.
예.
칠백구십이 회인데
음.
어.
나눔 로또 칠백구십이 회까지의 데이터에 따르면 가장 자주 나온 번호들을 열 개 준 거예요. 열 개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줬어요.
아니, 근데 잠깐.
다섯 개 줬어요.
아, 우리 열심히 살려는 분들이 왜 갑자기 로또로 간 거예요, 근데?
아, 왜냐면 로또에 대해서는 이걸 하자는 게 아니라 A, 생활 속의 에이아이, 생활 속의 인공지능에서 되게 재밌는 사람들이 관심도 가지면서
네. 네네. 음.
음.
재밌을 만한 거라서 이- 소개를 한 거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는 사행방송이 아닙니다. 네. 챗지피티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예. 음.
댓글에 원하시면 뭐 매주 번호를 만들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네. <laughs> 하지만 그런 방송은 저희 아닙니다, 여러분. 로또 제일 높은 당첨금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어, 아예 안 사셨어요?
로또 자체를 안 사봤으니까. 네, 네.
네.
나는 오만 원.
오만 원이요?
어.
어, 많이 맞은 거네, 오만 원.
그때 누가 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만 원권이 최고였어.
아, 진짜? 로또는.
그리고 저는, 저는 이렇게 출퇴근할 때 제가 걸어 다니는데 바닥에 가끔씩 로또 아니면은 토토 이런 거 버려진 게 있어요.
음.
저 그걸 항상 주워요, 저는. 주우면은 늘 맞춰봐요.
그걸 왜 주워?
어.
누군가 맞은 건데 실수로 흘리지 않았을까?
그럴 수 있겠지, 그럴 수 있겠지.
그래서 저는 매번 주워갖고 맞춰봤는데 얼마 전에 오천 원짜리 맞은 걸 주웠다니까요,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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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안 사봤어.
갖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근데 실험을 해볼 거야.
근데 이, 이것도 또 있다. 로또를 살 때 로또 당, 어, 그 추첨이 토요일 날로 알고 있는데 과연 언제 사고 싶어?
음. 음, 음. 음?
로또를 산다면은.
월요일 출근할 때 막 힘들고 그럴 때 그 로또 사면 한 주가 아주
음,
음, 평,
행복하다.
음, 마음이 편하니까
행복하다.
어.
음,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더 연장해가지고 추첨일 날 결과를 안
음. 음.
음.
본대.
에?
음.
한참 동안 가지고 이렇게 어? 그 희망을.
아. <laughs>
이거 저 제가 중학교 때 복권 수집, 우표 수집 했거든요.
<laughs>
그때 즉석 복권을 사면 바로 긁잖아요.
어.
제가 그때 구십삼 년 엑스포 복권이 있는데요. 안 긁었어요. 지금도 안 긁은 채로 갖고 있어요.
어, 어, 그거
얼마 전에 제
음.
대박일 수 있는데?
인스타에 올려, 얼마 전에 이공삼공 엑스포 이거 유치 좀 실패했을 때 제가 그 사진 올리면서 이거 이공삼공 엑스포 할 때 긁으려고 했는데 이러면서 <laughs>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안 긁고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걸 안 긁고 지금도 유효한 건가 그러면?
음.
아니죠. 기간 지났어요.
지났어요. 기간 지났죠, 이미.
음,
기간은 지났는데
수령도 수령 기간도 있잖아.
예.
수집가로서의 이 가치는 그,
음.
음.
그때 샀던 오백 원 이상이겠죠, 이게.
음.
다른 이야기인데
음, 음.
음.
이 납본이라는 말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근데 내가 영화 포스터 모을 때 전국을 쏘다니면서
아니, 아니, 저, 저 그냥 제가, 요, 제가 요 부분 그냥 걷어내자.
어 그러니까 어 <laughs> 근데 아씨 이야기 땡.
제, 제가 저한테 보낸 사인이에요. 어, 요 부분 재미없다. 걷어내자, 요거. <laughs> 나중에 편집할 때.
잘렸어.
<laughs>
<laughs>
<laughs> 아, 좀 재미 웃겨주세요, 좀.
음, 아이 참네.
납본에서 너무 갔어. <laughs>
나쁜 이야기를 왜 했을까?
아.